선배님들 저한테 강요를 한 겁니다. 이렇게 우리가 공부를 하고 배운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 시드니 동포들을 위해서 우리가 뭔가 도움을 돼야 되는데 이분들이 오신 지가 2, 3년밖에 뭐 안 됐기 때문에 여러 가지 힘들다. 단순히 호주에서의 기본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정책, 그러니까 정착 서비스에 이제 초점을 맞춘 거죠.
초기 한인복지회는 정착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동포들의 기본적인 생활을 돕는 데 주력했습니다. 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1세대 동포들이 나이가 들자 2006년부터는 어르신 복지 서비스도 시작했습니다.
2006년에는 데이케어 센터라고 어른들을 집에서 우리 복지센터로 차로 모시고 와서 하루를 생활하고 또 집으로 모셔다 주는 그런 서비스를 하게 되고요. 최근에는 홈케어서비스, 가정 방문을.
이러한 노력 덕분일까요? 어르신들의 일상도 크게 달라졌습니다.